에스겔 이 장 팔 절. 너 인자야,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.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. 아멘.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없는 어둠의 시대에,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못하는 혼돈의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? 온 세상에서 이곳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곳이라고, 이곳이 하나님의 얼굴이 비추어지는 곳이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오지만 어느 것이 진실인지 알 수 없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시대를 분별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인 성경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들어라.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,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두 눈으로 봅니다. 어둠과 혼돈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오직 하나님의 얼굴만을 구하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. 오직 십자가의 사랑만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